승마지도사 자격 기출문제 함께 풀기 2021년 마술학 5부 시작하겠습니다. 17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신장 평보, 뒷다리가 앞다리 발자국을 넘어 딛는 것이 원칙이다. 2. 반대구보, 의도적으로 진행 방향과 반대의 구보를 하는 경우이며 반대의 구보로 윤승시 말의 척추가 윤승의 크기에 따라 구부러지도록 한다. 3. 구보, 우구보는 왼쪽 뒷다리, 오른쪽 뒷다리와 왼쪽 앞다리, 오른쪽 앞다리, 공지기 순으로 이루어진다. 4. 후퇴, 서로 어긋나는 쪽의 다리를 교대로 후방의 두 절의 걸음걸이로 하는 움직임이다. 정답은 2번이고요. 반대구보 같은 경우에는 왼쪽으로 회전하는 윤승에서 의도적으로 오른쪽 구보를 하는 경우고, 말의 척추가 윤승에 따라 구부러지지 않도록 복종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윤승시 말의 척추가 윤승의 크기에 따라 구부러지도록 한다. 이 부분이 틀렸고요. 참고로 1번, 3번, 4번은 맞는 표현인데 4번 같은 경우 후퇴는 17, 18, 19, 21년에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문장은 후퇴의 정의는 되게 자주 나오니까 꼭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18. 말의 걸음걸이 변화를 뜻하는 것으로 후구에 체중을 싣는 능력 향상을 위한 운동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진직운동, 2. 원운동, 3. 회전운동, 4. 이행운동. 정답은 4번이고요. 마장마술의 기본기술 쪽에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진직이란 직선 혹은 곡선상에서 말의 안쪽 앞다리 궤적을 안쪽 뒷다리 궤적이 정확하게 따라가는 것, 이게 진직이 되겠고요. 원래 말이 보면은 이제 말이 원래 보면 딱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서지도 않고, 그리고 말 달릴 때 보면 이렇게 반듯이 달리는 게 아니라 약간 구보할 때 보면 약간 이렇게 삐딱하게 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반듯하게 만드는 게 이제 마장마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 게 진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운동과 회전운동은 원운동은 이거다, 회전운동은 이거다 이런 건 정의는 없는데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원운동과 방향 회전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는 곡선에서의 말의 균형성과 일정한 리듬, 마체의 측면 밴딩이다. 이런 표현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의 정답인 이행운동. 그래서 이행운동을 하는 이유는 말의 뒷다리, 즉 후구의 체중을 싣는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적합한 운동이기 때문이다. 이건 작년에도 나왔던 문장이고요. 개인적으로 말의 체중을 후구에 실어줘야 잘 멈추기도 하고, 그리고 그 말이 성급하게 안 가고 차분하게 가기도 하고 이런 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이 많이 부족해서 요새 계속 이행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후구에 체중을 싣는다 하면은 이행운동, 그리고 말의 걸음걸이 변하다 라고 하면 이행운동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9. 수직 두 개로 이루어진 구간 장애물 연습을 할 때 네 걸음에 해당하는 거리로 옳은 것은 1. 25에서 26m, 2. 17.5에서 18.3m, 3. 21.5에서 22.5m, 4. 14.3에서 15m. 정답은 2번이고요. 그 구간장애물 걸음에 따른 그건데, 참고로 네 걸음이 16년도하고 21년도가 나왔네요. 보면은 보기에 있는 보기가 다 그 세 걸음, 네 걸음, 다섯 걸음, 여섯 걸음 이거에 해당하는 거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말이 한 4m에서 4.5m 되겠지라는 전제를 가지고 그냥 나누기 위해서 풀어서 맞춥니다. 정확하게 숫자를 외우진 않았고요. 그래도 어쨌든 정확하게 원래는 알아야 되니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세 걸음은 14.3에서 15m, 네 걸음은 17.5에서 18.3m, 다섯 걸음은 21.5에서 22.5m, 여섯 걸음은 25m에서 26m. 20. 다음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게 짝지어진 것은 15m의 원운동은 가라고 하며 직선으로 연결되는 반융승은 나라고 한다. 반융승의 크기에 따라 직선 연결 길이가 변경될 수 있다. 1. 가 사승, 나 권승. 2. 가 사승, 나 윤승. 3. 가 윤승, 나 권승. 4. 가 윤승, 나 사승. 정답은 4번이고요. 마장마술의 응용운동 중에 10m 이하의 원을 권승, 10m 이상의 원을 윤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직선으로 연결되는 반융승을 사승이라고 합니다.
그 사승 같은 경우에는 말의 운동 과목 중 구불구불 타기, 이제 요것도 용어 정리의 사승이라고 나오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 문제에서는 15m의 원운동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보면 10m 이상의 원을 뭐라고 했죠? 윤승이라고 했죠. 그래서 가가 윤승이 되고요. 그리고 직선으로 연결되는 반흉승, 어떻게 보면은 뭐 반달이죠. 반달 모양. 그거는 사승. 그래서 나는 사승이 되겠습니다. 정답이 4번 되겠습니다. 승마지도자 자격 기출문제 함께 풀기 2021년 마술학 5부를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